짧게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순천향의대 이은혜입니다. 제가 받은 시간이 오 분이어서 빨리 하겠습니다. 지금 슬라이드, 슬라이드를 보여주시면은요. 어, 오미크론이라는 변이가 왔다고 지금 질병청이랑 방역당국과 언론이 난리인데 어, 그렇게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표에 의하면 그러니까 하루에 뭐 지금 오천 명, 칠천 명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코를 찔러서 이게 코로나십구 유전자가 있냐 없냐를 검사하는 건데 그거 말고 이제 랜덤하게 샘플을 해서 유전자 전체를 타이핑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어떤 변인지. 그래서 그거를 보면 한 삼천 건 정도 유전자 분석을 했는데 여기 보면 알파, 베타는 작년 말과 올해 초에 있었던 우리 삼 차 유행할 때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건 지금 하나도 없죠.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S형과 V형이 있었고요. 작년 이태원 사태 이후로 이 차 유행 때는 지에이치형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거는 아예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알파형과 베타형도 지금은 하나도 없고 지금은 국내에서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델타 변이에요. 그래서 오미크론은 저렇게 시끄럽게 떠들고 있는데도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당면한 문제는 델타 변이이지 오미크론이 아닌데 마치 질병청과 방역당국은 새로운 코로나십구가 온 것처럼 여러분들을 겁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공포에 질리면 이성이 마비되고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과도한 공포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밑에 보면은 저 위에 국내 감염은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델타 변이고 오미크론은 영 점 삼 퍼센트인데 그 다음 줄에 해외 유입은 오미크론이 사 퍼센트예요. 그럼 이 말은 뭡니까? 아시겠지만 오미크론은 우리나라에서 그냥 생긴 게 아니고 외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처음에 코로나십구 S형과 V형도 우한에서 들어왔고요. 지에이치 변이도 유럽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온 겁니다. 알파 변이랑 베타 변이도 영국과 남아공화국에서 들어온 거고요. 델타 변이도 인도에서 들어온 거예요. 오미크론도 남아공화국에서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막는 거는 국민의 책임입니까? 질병청의 책임입니까?
질병청 책임입니다.
그렇죠. 이것을 막는 거는 질병청의 책임입니다. 근데 사실 이 바이러스를 막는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불가능한 일을 하는 척하면서 질병청의 그 목표는 뭐냐면은 어, 또 교회 타령하잖아요. 목사님 부부가 거짓말했다고 그래서 방역이 구멍이 뚫렸다 그러는데 이거는 또 그 신천지 유행을 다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일 차 유행 때 신천지를 얼마나 마녀 사냥했습니까? 이 차 유행 때 얼마나 광화문에 모였던 애국 시민을 마녀 사냥했습니까? 또 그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겹지도 않나요? 한 번 속지 두 번 속으면 바보고 세 번 속으면은 그냥 땅속으로 꺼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시고 이들은 계획이 있어요. 장기적인 계획이 있고 단기적인 계획이 있는데 단기적인 계획은 지금 확진자 만 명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 맘만 먹으면. 확진자 만 명 만들어가지고 이제 집회 못하고요. 대선할 때까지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 다음에 현장 투표 금지시킬 거고요. 블록체인 투표 할 거예요. 그러면 뭐 배춧잎 투표 이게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이거를 하려고 확진자를 계속 증가시키고 있고 오미크론을 과대 포장해서 여러분들을 공포에 몰아넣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야당일 때는 반대하면 돼요. 불평하면 되지만 정권을 잡으면 국민들에게 희망을 줘야 됩니다. 지금 국민들이 이 년 동안 힘든데 질병청은 한 게 뭐예요? 맨날 국민들 편가르는 거 외에는 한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들의 수를 읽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덜 불안해져요. 그리고 이 사태를 빨리 끝내려면 증상이 없으신 분들은 쓸데없이 <laughs> 검사 받지 마세요. 증상이 있는 사람들만 검사를 받으시고, 왜냐하면 이거는 무증상 감염자가 점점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그냥 가서 코 찌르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증상이 있으신 분들만 검사를 받으시고, 아 궁금한데 그냥 찔러볼까 이런 거는 좀 자제하시면 유행이 빨리 끝납니다. 다음 슬라이드 주세요. 그러면 질병청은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접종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으면 집단 면역을 달성해서 코로나로부터 해방되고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무슨 개뿔. 이걸 보십시오. 지금 이 오렌지색은 확진자예요. 그리고 빨간 줄은 접종률입니다. 이 빨간색 실선이 접종 완료율인데 지금 접종 완료율이 쫙 올라가면서 확진자도 쫙 올라가고 있어요. 저게 뭡니까? 질병청의 말이 맞다면 백신을 맞아서 감염이 예방되고 전파가 방지된다면 확진자가 저렇게 올라가면 안 되죠. 바보 아닙니까? 저런 거를 해놓고 백신을 계속 맞으래요. 이런 또라이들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감염이 예방되거나 전파가 방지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팩트예요. 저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그런데 백신 맞은 사람들은 맘대로 돌아다니고 백신 안 맞은 사람은 아무것도 못한다? 이거는 전혀 논리가 없는 것이죠. 이거야말로 명백한 차별입니다. 지금 민, 문재인과 더듬이당은 차별금지법, 평등법 이렇게 막 떠들잖아요. 계속 조금 조금씩 바꿔가지고 막 줄기차게 계속 법안을 발의하는데 지들이 몸소 나서서 차별을 금지하고 있어요. 국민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은 전 세계에서 백신을 맞고자 하는 열의가 최고로 높습니다. 우리나라랑 일본이 최고로 높아요. 전 세계 사람들 중에서. 근데 백신을 맞고 싶은데 왜 못 맞아요? 이게 믿음이 안 가니까 못 맞는 거잖아요. 믿음이 안 가게 처신하고 있는 게 누구죠? 질병청이죠. 근데 지들이 잘못한 거는 하나도 시인을 하지 않고 그것을 다 국민들에게 덤탱이 씌우고 국민들을 편갈라서 백신 맞은 자와 백신 맞지 않은 자가 서로 증오하게 하는 것. 이게 저들의 좌익들의 백 년 묵은 수법입니다. 여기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이고요.
그 다음에 왜 그러면 백신을 맞냐? 항체가 이게 뭐 효과가 떨어졌다는데 이게 그 부스터를 맞아야 되냐? 그 이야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우리 몸에는 선천성 방어가 있어요. 이건 일 차 면역이고요. 그리고 후천성 면역이 있는데 이건 이 차 방어입니다. 근데 일단 코로나십구는 우리 몸에 들어올 때는 호흡기 감염병이잖아요. 그래서 호흡기 감염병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선천성 면역입니다. 선천성 면역은 피부, 피부에 쌓여있기 때문에 박테리아가 우리 몸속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상기도 점막 이런 거가 점액을 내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딱풀 같이 벌레 잡아먹는 그런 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상기도 점, 점막에서 점액을 내서 거기 바이러스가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거기서 끝장이 납니다. 근데 만약 바이러스가 너무 떼거지로 들어왔다든지 내가 상기도 점막에 면역이 낮다든지 그러면 바이러스가 내 몸으로 왕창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작용하는 것이 후천성 면역인데 어, 후천성 면역은 T세포가 있고 B세포가 있어요. 근데 백신을 맞아서 아니면 코로나에 걸려서 항체가 생기는 것은 B세포입니다. 근데 이 방역당국은 질병청은 마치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오히려 항체밖에, 오직 항체밖에 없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일단 여기에서 엄청 많이 커버를 하고요. 그러니까 무증상 감염자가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일 차 방어가 무너지면 이 차 방어로 오는데 이 차 방어에서 항체가 만들어지려면 꼭 T세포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B세포가 만든 항체는, 항체는 단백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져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양은 좀 줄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면역은 항체가 너는 백 개 있냐? 나는 천 개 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백신을 맞아서 면역을 미리 키우는 이유는 T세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예요. T세포는 기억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체가 거의 바닥이 될 때까지 감소를 하더라도 T세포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가 비슷하게 오면, 왜냐하면 코로나 변이는 point mutation이에요. 점 mutation. 대부분은 코로나인데 점 하나가 바뀌면은 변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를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세포가 기억을 더듬어서 아, 놈이 쳐들어왔다. 잠자는 B세포 빨리 깨워가지고 항체를 만들어내라. 그러니까 평소에 바이러스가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항체가 생, 만들려면 사흘이 걸립니다. 삼 일 내지 나흘이 걸리는데요. T세포가, 기억 T세포가 잠자는 B세포를 빨리 엉덩이를 차가지고 항체를 만드는 데는 하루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하루 동안 막고 있는 사이에 또 우리 몸은 새로운 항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항체가 줄어서 부스터를 맞는다, 이런 이런 말은 의대 교과서에 없습니다. 이건 의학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도 나는 불안하니까 맞고 싶어, 이거는 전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맞을 자유도 있어야 되고 맞지 않을 자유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맞지 않을 자유는 없나요? 꼴페미들은 태아를 죽이면서까지 신체의 자유를 주장합니다. 근데 백신을 안 맞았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지 않아요. 근데 왜 우리에게는 신체의 자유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권은 응징을 해야 되고 그 방법은 선거밖에 없고 선거를 잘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네. 그 중요한 조언을 주셨어요. 증상이 없는데 괜히 검사 받으러 가시면 협력하는 거다. 예, 그리고 저들의 뻔뻔한 거짓말, 접종률이 올라가면 예, 확진자가 많이 안 생길 거라 했는데 같이 올라갔어요. 그래프로 명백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자, 이은혜 교수님 감사드리고요. 다음.